자, 유아트야, 오늘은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천사의 탑이라는 맵으로 찾아왔고요. 한 예상 플레이 시간 두 시간 반이라는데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롤로그, 페탈 오랜만. 권장, 게임 규칙 다 읽어야 될 것 같은데? 파트 구분. 어, 뭐야, 다, 다 읽어야 되나 본데? 프롤로그부터 읽겠습니다. 상세 파트는 뭐지? 일단, 일단 하나씩 읽어볼게요. 이게 그 사십칠 구역 예전에 만드셨던 분 맵이거든? 삼 파트 여기는 딱히 어려울 게 없고 길을 찾아서 스토리를, 아 뭐야. 자, 프롤로그부터 읽겠습니다. 언젠가 꿈을 꾸고 있었다. 저 하늘 높게 솟아오른 탑에서 그녀를 다시 만났던 잊지 못할 꿈을, 태초의 기억들을 간직하고 있는 천사의 탑이라면 어쩌면 나에게 기적을 보여줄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문득 올라가야 한다는 생각만이 머릿속에 가득했다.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던 세계의 진실이 드러나는 곳, 세계가 끝나는 곳, 새로운 모험이 시작되는 곳, 그녀와 했던 소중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나에게 남은 마지막 모험의 끝을 향해서. 약간 신의 탑 비슷한데? 삼 파트 여기는 딱히 어려울 게 없고 길을 찾아서 스토리를 진행하는 파트. 탑으로 가기 위해 중간중간에 있는 섬을 거쳐가면서 일어나는 스토리들을 위주로 플레이하는 파트라서 어렵거나 하진 않습니다. 한 시간 내에 진행 가능하고요. 탑은 일 층부터 삼십 층까지 이루어진 미지의 탑에 도전하는 내용이 추가되는 파트. 한 층 한 층에는 퍼즐이나 회로, 점프 등의 시스템이 있어 이를 극복하고 클리어하여 탑의 정상에 도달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에 따라 어려울 수 있다고 하네요. 나 회로는 잘 모르는데 좆됐다. shader는 추가, 추천을 해주고요. 텍스처 팩은 중세 느낌 나는 것이면 좋을 텐데 텍스처 팩은 사용하지 않는 걸 권장한다네요. shader도 따로 안 끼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안녕하세요, 제작자 페탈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취업을 해가지고 요즘 탈출맵을 제작할 여유가 없었네요. 간단한 게임 규칙, 블럭 파괴 금지, 긴급시에는 부수라고 그러네요. 버전 일 점 십이 점 이로 했고요. 구름 꺼짐, 입자는 모두, 청크는 십오를 권장한다네요. 십오 권장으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command block 작동 확인, 시작 지점에서 확인 가능하고요. 평화로움이고 밝기는 최대. 탈출맵 일 인 전용이라고 합니다. 섬과 탑에 뭐가 있고 레버 등록 작동하며 금블럭 또는 지시하는 특정 블럭에만 설치할 것. 플레이 시간은 뭐 이렇게 타고 하네요. 아까 그 내용 그대로죠? 나머지는 챕터가 팔 챕터까지 있네 총. Start area, 시작 지점, The First Island, island를 줄여서 아이에스라고 쓴 것 같아. Skyroad, Fortress, 크리티아스, 천사의 배후. 랭크 아이템도 이렇게 있다는데. 상세 파트. 뭐 이거까지는 그냥 참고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command block 테스트 스폰 지점에서 할 수 있다는데 어떻게 하냐?
달리기 좀 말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어, 됐다. 정상으로 작동하고요. 브금도 맨날 오랜만에 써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네. 오 초 후 chapter save zone이 활성화됩니다. 챕터 제로 시작 지점. 와, 정말 뭐가 뭔지 모르겠어 브금이. 잠깐만. 일단 좀 밝은 거 틀고 갈까? 시작의 버튼은 바로 앞쪽에 있습니다. 여러가지 정보를 확인하세요. 금블럭에 설치하고 누르면 게임이 시작된다고 하네요. Quest zone. 이 깔때기 퀘스트를 진행하기 위한 아이템을 투입하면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Chapter save zone. 금색 안에 들어오면 자동으로 세이브가 됩니다. Command block 작동 확인 장치 정상으로 작동하고요. 시작의 버튼. 횃불도 있네요? 아, 옵티파인 깔아올 걸 이러 저러면. 랭크 아이템. 상세, 상세, 챕터? 챕터는 일단 들고 있을까? 몇 장까지 있는지 확인 좀 하게. 아이린의 향기. 뭐 이게 그거라는 거지? 어, 사십칠 구역 모험 이야기도 있네. 포비든 모험 이야기, 전장의 여신. 이게 다 예전 탈출맵이셨던 걸로 아는데. 아, 렌의 비밀일기. 렌이 그 사십칠 구역 그거였죠? 니벤의 모험 이야기 태초에서 주인공 이름이었지? 맞, 맞을걸? 생각이 잘 안 나네. 자, 아무튼 오늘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십오 초 전. 자, 천사의 탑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일. 나 막 전역했을 때쯤이구만. 니벤 스카니아라고 들어봤어? 메이플? 메이플 스토리. 스카니아? 그게 뭐야? 주인공 이름이 니벤인가 보네? 하늘에 떠있는 신비로운 섬이래. 그런 게 있었구나. 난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 스카니아는 인류가 태어나기 훨씬 전부터 하늘에 떠 있었다고 해. 그거 정말 신기하다. 나도 그 섬에 가보고 싶은걸? 니벤은 모험을 좋아하지. 스카니아에는 그 끝이 보이지 않는 높은 탑이 있어. 신의 탑? 탑에는 아직까지도 풀리지 않은 태초의 비밀들이 숨겨져 있대. 그 여자 이름이 아이린인가 보네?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사지로 밀어넣는 거 아님? 당신이 그 탑이, 그 탑을 오르게 된다면 나에게 그 모험담을 꼭 들려줬으면 좋겠어. 물론이지. 이번에도 대박을 터뜨릴 마지막 모험담을 쓰고야 말 테니까. 꼭 쓸 거야, 아이린. 언젠가 꿈을 꾸고 있었다. 태초의 비밀들이 밝혀지지 않은 저 높게 솟아오른 탑에서 그녀와 다시 만났던 평생 잊을 수 없는 꿈을. 아마도 이것이 나의 마지막 이야기가 될 것이다. 자, 천칠백오십일 년 오월 이십일 오전 열 시경 스카니아 상공. 어라, 뭐지? 꿈이었나? 이봐, 니벤 언제까지 자고 있을 거야? 벌써 스카니아에 도착했어. 선장님이 갑판으로 오라고 하셔. 어서 정신 차리고 갑판으로 가봐. 깨워준 애 이름이 페리야? 어, 좆됐다. 여기다 박는 거였는데? <laughs> 자, 레버 하나만 꺼내, 꺼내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빨리 게임 모드를 쓰게 될 줄이야. 최단 기록이군요. 선장님이 어딨어? 선장님? 선장의 골드 라이터. 아, 이런 게 랭크 아이템이란 소리네. 스토리 진행에 버튼 일이 필요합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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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발? 아, 아까 썼는데? 아, 여기다 놓으니까 자꾸 횃불 설치되네요. 빼겠습니다. 야, 스토리 진행의 버튼이 저거, 저거, 저기다 박은 저거 아니야? 스토리 진행에 열쇠가 필요합니다. 버튼이 따로 있나 본데? 좆됐다. 찾아라, 비밀의 열쇠. 버튼이 어디있지?
라이터로 못 여나요? <laughs> 라이터로 열어주면 안 될까? 아, 선장이랑 대화를 하고 오는 건가? 아, 그건가 보다. 아, 맞네, 여기 있네. 뭐야. 아, 선장님이랑 대화는 이걸로. 야, 내, 내놔, 새끼야. 내놔! 아이. 어? 이팡! 이, 이팡 왔습니다. <laughs> 슈발. 자, 자, 없어도 되니까, 저 스토리. 뭐, 도착했다는 그런 소리겠지. 아스트라호. 아, 좆됐네. <laughs> 냉대. 저기 실례합니다. 뭐야, 외부인이야? 예, 맞습니다만. 차림새를 보아하니 학자 같지는 않아 보이는데 무슨 일이지. 천사의 탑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천사의 탑. 그럴 거면 당장 그만둬. 보아하니 모험가로군. 바보같이 헛소문에 이끌려 모험을 이루려고 여기까지 찾아온 거야. 죽고 싶지 않으면 돌아가는 게 좋을 거야. 여긴 자네 같은 모험가가 올 곳이 아니니까. 어디론가 가버렸다. 싸가지 없는 년. 아이테르 일 번 부유섬. 부유섬이 맞나봐? 일 번이 따로 있고. 뭐지, 여기 점프맵인가요? 아닌데 절대 못 뛰게 되어 있는데? 미스터 브라운. 브라운, 브라운 박사님을 만나러 가자. 좋아. 어, 브라운 박사의 집 열쇠가 필요하대. 어, 진짜 박사님이었네? 보통 집 열쇠 이런데 개집에 두고 하지 않냐? 아닌가? 없나요? 어, 일병. 미안. 역시 스카니아보다 역시 님들 엘리시움이 최고입니다. 메이플 엘리시움 오십시오. 루시아. 뭐 좀 여쭤볼게요. 천사의 탑으로 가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천사의 탑이요? 네, 꼭 가야 해요. 죄송하지만 저는 가르쳐드릴 수가 없네요. 프란시스 박사님을 찾아가 보세요. 스카니아 연구를 총괄하시는 분이에요. 박사님은 당신에게 도움을 주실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탑에 접근하지 않는 것이 좋을 거예요. 프란시스 박사의 집을 찾으라네? 쓰레기통. 마지막 책은 항상 들고 있자. 스토리 혹시 놓치면은 봐야 되니까. 프란시스 박사가 어딨어? 이 번 부유섬. 루엔의 집 열쇠가 필요합니다.
특별 통행증 하늘정원 가는 길이네요. 여기가 챕터 투네. 이런데 또 랭크 아이템 숨겨져 있을 수도 있거든. 재미로 찾는 거긴 한데 그냥 왠지 이런 거 보면 다 뒤져보고 싶어가지고 마크는. 삼 번 부유섬. 삼 번까지는 아직 갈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사 번 부유섬. 아니 프란시스 박사 어디 살고 있는 거야 대체? 어, 미스터 프란시스 박사님? 박사님 어디 계신가요? 제니퍼 아내분이죠? 잠시만요. 창고털이 좀 할게요 아내분. 저기요. 네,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모험가 니벤이라고 합니다. 박사님을 만나고 싶어서 찾아뵀어요. 조사본부 있을 거예요. 조사본부로 하려면 출입증이 동로 필요해요. 레니 예비용 출입증을 가지고 있었을 텐데 다프네는 지금 크리티아스에 조사를 나가서 집에 없어요. 예비용 열쇠가 일 번 등대 위에 있을 거예요. 열쇠를 가지고 다프네 집에서 예비용 출입증. 왜 이렇게 복잡해 씨발. 일 번 등대는 이 번 등대를 거쳐야 갈 수 있고 이 번 등대는 사 번 부유섬이 돼. 그러니까 사 번 부유섬으로 가서 이 번 등대에서 일 번 등대를 간 다음에 거기서 예비용 열쇠를 찾고 다프네의 집으로 가서 예비용 출입증을 찾아서 조사본부로 가자는 거잖아. 개복잡하네. 오케이, 일단은 사 번 부유섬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슈발 실화야? 사 번이 이쪽, 이쪽 길 아니었나? 삼 번 부유섬. 사 번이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 맞네, 사 번. <clears throat> 에라이 뭐야 이거. 나 아까 그 선장 옷 뺏어 입었나 보다. 선장이 뭐라 했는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차피 탑 올라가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뭐야, 안부 인사 해줬겠지. 잘 가시게나 이러고. <laughs> 알바, 알바노? 오 번 부유섬. 여기가 일 번 등대인가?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가야 여기가 일 번 등대 나오는 거 아님? 등대 위까지 올라갈 리는 없잖아. 일 번 등대 정답이죠? 밑에 없고요. 이번에는 좀 이분이 되게 장문 좋아하시는 분이거든? 근데 좀 장문의 비율을 많이 줄었대요. 예비용 집 열쇠. 다프네 레니 살고 있는 집의 예비용 열쇠이다. 자, 이제 다프네 집으로 갑시다. 야, 다프네 집은 어딨누?
저건가? 왠지 저 이거 같지 않냐? 딱 이런데 동선을 딱 잘 만들어줬으면 여기가 다프네 집이었을 텐데. 오 씨발! 인맨 인맨! 날, 날라 가, 나? 안 날라가지? 오 다행이다. 와, 마 좆될 뻔했네. 아니 투명 블록으로 막혀 있었어. 아니 난 거기서 점프해서 넘어갈 생각이었는데. 다프네 집. 다프네 다프네. 저기는 뭔데 성이 졸라 크냐? 사 번에서 일 번 일로, 일로 가는 거였거든. 일단 등대는? 다프네 집이 어디 있는지 지금 위치를 몰라요. 음. 아, 쉣, 그냥 일로 들어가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닌데 막혀있네? 스토리 진행에 조각 이를 넣으시면 점프의 활성됩니다. 뭐야, 나 굉장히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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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포일러를 지금 헤매고 있나 본데? 다프네 집 맞네 여기가. 아, 길을 이렇게 만들어주지. 아, 올 수 있게. 출입증이 있을 텐데? 아, 이거 막혀있어서 못 여는 상자다. 사십칠 구역 모험 이야기 랭카이템이죠. 예비용 출입증. 아, 예비용 출입증을 챙겨야 되는데 뭐하냐 나? 챙겼어? 이거는 랭카이템이 아니잖아. 조사본부는 어딨지? 저긴가? 예, 큰데? 왠지 여기 같거든? 밑에 다이아 발판도 있었어가지고. 자, 조사본부.
찾을 게 뭐, 뭐, 뭐지 여기서? 그 박사님 만나러 왔잖아. 프란시스. 박사님이 굉장히 젊으시네. 스토리 진행이 조각 이. 아, 점프맵 해야 되나봐요 이제? 당신은 누구지? 안녕하세요. 저는 모험가 니벤입니다. 천사의 탑에 관한 걸로 묻고 싶은 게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천사의 탑에 올라오고 싶습니다. 당신 어디서 또 이상한 이야기를 들었나 보지? 누가 자꾸 이상한 소문을 퍼뜨리고 다닌다는 건가? 천사의 탑에 올라가면 죽어. 한창 스카니아에 대해 조사하고 있었을 때였지. 어느새 그 탑의 소문을 듣고 많은 모험가들이 찾아왔어. 탑에 무엇이 있고 정상에는 무엇이 있는지 알기 위해서 탑에 오르기 시작했어. 하지만 아무도 탑에서 돌아오지 못했지. 탑에 무엇이 있는지 아무, 아무도 모르니까 살아 돌아온 사람이 없대요. 포트리스 요새의 제국군들이 마을에서 모험, 마을에서 모험가들을 탑으로 가지 못하게 통제하고 있어. 그럼 얘들이 제국군이 탑을 한번 조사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오 년 정도 흘렀는데 아직 아무것도 없대요. 플라이어가 오 년 전에 처음 만들어지고 나서 내가 여기 올라, 올라와 조사본부를 세웠지. 조사를 진행해 오 년이란 시간이 흘렀지만 진전이 없다고 하네요. 당신이 그렇게까지 해서라도 탑에 올라야겠다면 나는 더 이상 말리지 않겠어. 하지만 문제는 내가 아니야. 제국군이 길을 비켜주지 않을 거야. 죽으러 가는 사람을 그대로 가게 두지는 않을 테니까. 마법진을 가동시켜야 된다네. 열쇠 네 개를 이용해서 해야 되고요. 학자라고 속여야 된대. 열쇠 한 개는 루엔이 살고 있는 집에 있을 거고, 또 하나는 잠깐만 이거 적어놔야겠다. 열쇠 한 개, 루엔 집 한 개, 칠 번 부유섬 나무 근처, 세 번째 하늘정원 어딘가. 협곡을 건너기 전에 브라운 박사의 집에서 특별 통행증을 가져가도록 해. 탑의 정상에 올라가게 되거든. 거기에 뭐가 있었는지 살아 돌아와서 나에게 꼭 알려줬으면 좋겠어. 태초부터 존재하던 열쇠는 루엔의 집에 있었습니다. 칠 번 부유섬 나무 근처 하늘정원 어딘가, 포트리스 요새. 그래서 적어두고, 하늘정원 협곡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특별 통행증이 필요합니다. 브라운 박사의 집에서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브라운 박사 집을 다시 가야 되네. 근데 여기 탈출맵이 그럼 활성화되는 게 스토리 진행의 조각 이를 넣으면 활성화된댔잖아. 저건가?
칠 번 무에서 아, 이 나무 근처랬잖아. 스폰 포인트 지정. 스토리 진행에 조각 이를 넣으면은 점프맵이 활성화됩니다. 아까부터 돼 있었는데? 오, 씨발. 오! 세이브 포인트가? 호잇. 세이브 포인트 저장하기 잘했네. 아, 요새 마크를 하도 안 해가지고 점프맵을 잘 못 뛰겠어. 약간 그리고 이렇게 배경이 좀 텅 비어있으면 심리적으로 그 압박감 알지? 뭔가 벽이 있는 것보다 이렇게 텅 비어있으면 진짜로 떨어질 것 같잖아. 그 무슨 느낌인지 알아요? 그런 그 압박이 있단 말이야. 아니 왜 지정하자마자 계속 떨어지냐? <laughs> 내가 저걸 누르고 무의식 중에 안심을 하나 보다. 잘 가다가 자꾸 저거 지정하면 떨어지네. 호잇 호잇 호잇. 야, 오랜만에 점프해 있는 탈출맵에서 좋네요. 수상한 장치를 하려면 수상한 장치에 열쇠가 필요합니다. 수상한 장치에 열쇠가 있어? 어, 여기 있다. 수상한 장치의 열쇠. 태초부터 존재하던 열쇠 이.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모으죠. 브라운 박사 집 열쇠 써서 브라운, 일단 루엔의 집 먼저 가자. 뒤지면 안 되는데 뒤지면 저 위에서 태어나는데. 됐어. 자, 루엔의 집을 먼저 찾으러 가봅시다. 프란시스. 아, 루엔의 집 아까 여기 있었잖아. 아, 내가 아까 다 팔았지. 루엔 집이 존나 넓은데? 존재하던 열쇠 일. 전장의 여신 모험 이야기. 랭크 아이템도 찾았고요. 바로 볼일 없으니까 나가주고. 브라운 박사. 브라운 박사 집도 아까 여기 어디쯤에 있었는데 저기 선착장 기준으로 이쯤 어- 아 저기 저기였던 것 같거든. 브라운 박사님. 아까 미리 다 스포일러를 당해버려가지고. 프란시스 박사 이만 일단은 마지막 저거 스토리 아이템이니까 가지고 있겠습니다. 여기거든 브라운 박사님.
박사님 굉장히 좁은 곳 좋아하시네. 집이 일자형이야. 자, 특별 통행증. 자, 스카니아의 협곡들을 건너갈 수 있는 통행증이다. 이걸로 아까 저기 막고 있던 거기다 쓰면 되겠죠? 공중정원으로 가는. 야, 포트리스 요새는 나중에 가는 걸까나? 그래서 왜냐면 챕터를 보면 하늘정원은 이 장으로 치거든? 특별 통행증. 하늘정원으로 가면 특별 통행증. 깔때기 넣기 전에 에메랄드 블럭에서 통행증을 다시 드세요. 다시 들었어. 넣는다? 오케이, 다시 주네요. 아, 일 회 사용. 아, 이렇게 돼있네. 자, 하늘정원 협곡. 오, 예쁘다잉, 맵. 저 위에 마법신도 있네. 저기가 포트리스 요새인가봐? 나무가 네 개면 포트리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여기가 하늘정원인가. 자, 챕터 이 하늘정원. 태초의 섬 스카니아의 두 번째 섬이라. 저 앞에 보이는 것이 마법진의 유적인가. 정말 쓰여있던 대로 하늘에 마법신이 떠있어. 요새로 가기 위해 프란시스 박사에게 도움을 받아서 하늘정원으로 넘어오긴 했는데 요새로 넘어가서 열쇠를 받아야 한다니. 받은 섬의 정보가 적힌 책을 훑어보는 것이 좋겠다. 책을 다 읽었으니까 이제 요새로 가서 크렌 중장을 만나봐야겠다. 나오는 등장인물들 그게 다 예전에 나왔던 애들 이름이랑 똑같네요? 크렌도 그렇고. 일종의 약간 그건가 보네. 팬 서비스. 이거 아직 들고 있어야 될 것 같아. 하늘정원 어딘가? 어딘가로만 적혀있어가지고 포트리스 요새였고. 다프네와 크렌. 어, 렌의 비밀일기. 아, 이건 저구나. 저기요, 네, 무슨 일이세요? 포트리스 요새로 가는 길은 어디에 있나요? 요새 요새라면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나올 거예요. 태초에 네 번째 열쇠를 가지러 가시나요? 우리 언니가 쉽게 주지는 않을 것 같은데. 복사 열쇠는 효력이 없다는 걸 이미 알고 있, 있었거든요. 크리티아스로 넘어가지 못하고 있다고 하네요. 취향이 조금 뭐야? 약점 뭐야? 어머 어머. 약점이 취향에 관련된 거라고? 마법신의 활성화 장치.
하늘정원 어딘가는 솔직히 단서가 없어서 그럼 포트리스를 먼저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다 열쇠를 네 개를 꽂으면 되나 보지? 오른쪽으로 와서 일단은 그럼 요새로 갑시다. 저거인 것 같아. 포트리스 요새 옆고. 약간 원피스 찾는 것 같은데 그 포네그리프 네 개 찾는 거? <laughs> 일단 정지.